들어와서 막상 하는 게 리코더 불고 서예를 한다던가 장구를 치고 있다던가 내가
이런 게 대학생인가?
너 때문에 내가 성악설을 믿는다.
저는 말하는 감자인데요. 아직 적응하지 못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저는 윤리교육과 20학번 조윤진입니다.
저는 언론정보학과 20학번 이소윤입니다.
저는 패션디자인학과 20학번 김영서라고 합니다.
와! 나는 패디과 딱 하면은 막 학교 가기 전에 몇 시간 동안 아, 오늘 뭐 입지? 어떤 걸 입어야 되지? 라고 이렇게 옷을 고르는 시간이 되게 길 거다 라고 첫 번째 그런 이미지가 있었고, 그리고 옷에 조금 예민할 것 같았어. 막 그 학과 친구들이랑 옷이 절대로 겹치면 안 되고 서로 조금 의식하고 좀 그러지 않을까.
음,
그리고 막 시험 기간 이럴 때에도 막 추리닝도 그냥 안 입고 남들이 잘 모르는 그런 특이한 트레이닝복 막 이런 거 입고 다닐 것 같고 항상 꾸꾸꾸로 학교에 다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지. 직접 다녀보니까 어때? 패디과는?
일단 거꾸로 다니는 애들이 많기는 한데 그만큼 안 꾸민 애들도 많아.
응. 음.
학교 시험 기간 되면 다들 좀 편하게 입고 다니는 느낌이라서 추리닝도 다 흔하게 입는 아디다스, 나이키 이런 것도 많이 입고 다 모자 눌러 쓰고 학교 다니고.
음. 음. 그래, 다 똑같구나.
<laughs>
역시 대학생 시험 기간은.
맞아, 맞아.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맞아.
나는 내가 교육과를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약간 다들 아이들 좋아할 것 같고 아이들 보면 뭐라도 하나 더 가르쳐주고 싶어 할 것 같고.
음, 맞아, 맞아. 아무래도 아이들을 가르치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이에 대한 애정을 갖고 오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 근데 이제 나부터도 아이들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 근데 와서 서서히 아이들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
음. 음.
먼저 언론 정보를 딱 들었을 때는 방송 쪽보다는 뭔가 기자?
음.
음.
막 뉴스 쓰고 그런 속보 막 이런 거 쓰고 하는 그런 쪽이 더 떠올랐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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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음. 맞아.
카메라를 다룬다기보다는. 어.
그치. 언론에 뭔가 초점이 씌워지니까 그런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 언론정보학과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근데 언론정보학과도 되게 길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
음,
그래서 꼭 언론, 방송국 이런 쪽 아니더라도 광고, 마케팅, 홍보, 뭐 디자인, 잡지, 또 출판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고 생각보다 길이 다양하더라고.
아, 음,
우리가 아무래도 실습이 많은 과다 보니까 나는 우리 학과에 있는 수업이 대부분 실습이 많은 수업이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와서 막상 들어보니까 뭐 마케팅이나 실험을 한 수업도 있었고 생각보다 옷 만드는 수업이 주가 아니라서 나는 놀랐었고, 그리고 우리가 실습으로 옷을 만드는 수업이다 보니까 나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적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보더라고.
아, 실습 플러스 시험 이렇게 있는
<laughs>
음,
거구나.
아,
나도 언론정보학과에 오기 전에 약간 방송 PD 이런 쪽에 대한 기대를 갖고 와서 언론정보학과에 들어오면은 촬영, 편집, 영상 제작 이런 거는 다 마스터하고 무슨 나영석 PD 뺨칠 정도의 실력을 가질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배워보니까 이런 실무 과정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그런 커리큘럼이 없더라고.
<laughs> 음,
방송 제작 실습 이런 과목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뭐 장비를 다루거나 편집하는 그런 기술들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론적인 부분에만 초점이 돼 있으니까 실제로 내가 막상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나갈 때 카메라를 어떻게 써야 할지 뭐 편집을 할 때 그 프로그램 어떻게 다뤄야 할지 이런 거는 다 내가 독학으로 해야 되는 거였어.
아,
그래서 이런 게 대학생인가? 아무도 나한테 알려주지 않는 건가?
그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음.
현실은 그렇더라.
내가 이제 말해보자면 뭔가 이제 초등교육 쪽을 배우러 온 거니까 딱 왔을 때부터 뭔가 아이들을 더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실제적인 그런 기술들이나 아니면 팁 같은 거를 배울 줄 알았는데 들어와서 막상 하는 게 리코더 불고 <laughs> 이렇게 서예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장구를 치고 있다던가 내가 <laughs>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솔직히 처음에는 현타가 되게 많이 왔던 것 같아.
음, 음, 음. 장치고. 음, 음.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근데 어쨌든 내가 했던 것도 다 후에 필요한 거기 때문에 했던 거였고, 처음에 왔을 땐 근데 굉장히 놀랐어.
그치, 그치. 일단 언론정보학과는 아까 윤진이가 말했던 것처럼 언론에 다들 초점을 맞춰가지고 언정과 가면은 뭐 기자하려고 방송국 취직하게 이런 얘기를 나는 진짜 많이 들었어.
음,
특히 기자가 꿈이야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나는 정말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직업이거든.
음,
음.
그래서 맨날 이제 해명하기 바쁘지.
음,
언정과가 꼭 언론만 있는 게 아니다.
그치.
내가 학과가 패션 디자인학과라고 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너 직접 옷 수선해서 입어? 이거였는데
음,
음,
나는 수업을 하는 때도 잘못 박을 때가 되게 많은데 내 옷을 직접 수선하기에는
어,
맞아.
학교 다니는 학생으로서는 너무 부족하단 말이야.
아.
뭐 누가 수선해달라 부탁받은 적은 없어?
엄마.
아, 나는 이제 어디 과야 하면 윤리교육과야 라고 하다 보니까 제일 많이 듣는 말은 그럼 졸업하면 윤리 선생님 되는 거야? 도덕 선생님 되는 거야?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듣거든.
음, 어,
근데 이제 교대라는 자체가 교대 다니는 학생들은 모두 초등교육과 학생이고 또 심화 전공으로 국어, 뭐 윤리, 체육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특정 과목을 전공한다고 해서 졸업해서 뭐 국어 선생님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다 똑같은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뭔가 그런 거에 대한 오해가 되게 많은 것 같아.
음. 아,
나는 이제 두 가지 정도로 해볼 수가 있는데 윤리교육과라서 오는 직업병은 그 친구들이랑 그냥 장난치다가 이게 친구가 조금 그러면 너 때문에 내가 성악설을 믿는다.
음, 음. 아, 아, <laughs> 순자.
어, 순자의 말씀이 다 맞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장난을 치기도 하고 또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대화에서 내가 어떤 정보를 가르쳐 줄 때 이게 왜 이렇게 됐겠어?
어, 음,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막 이렇게 하면서 무슨 가르치듯이 좀 말하는 버릇이 있는 것 같아.
아, 음, 음,
아무래도 패션 디자인 학과다 보니까 옷에 관심이 많아서 옷 쇼핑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옷을 딱 봤을 때 신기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옷을
음, 음,
음,
보면 저건 어떻게 만든 거지? 어떻게 제작을 해야 저런 모양이 나오는 거지?
음,
하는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음,
음,
그리고 이름 자체가 패션 디자인 학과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옷을 신경 써서 많이 입게 되는 거? 그 정도?
음.
음,
나는 일단 MBTI가 ISFP인데 우리 과가 아무래도 팀플이랑 발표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사람을 만나서 같이 하는 게 되게 많아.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내가 낯을 너무 많이 가려서 처음에 적응하기가 너무 힘든 거야.
아, 음,
아, 정말 이런 수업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한 것 같고, 나는 답이 딱딱 떨어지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객관식 시험 이런 거를 되게 선호하는데, 우리 과가 주관식, 서술형 이런 시험이 대부분이야.
음,
진짜 한 90%? 막 자신의 생각을 서술하시오 이러는데 저는 말하는 감자인데요.
어, 아,
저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요. 막 이러니까 내 생각을 쓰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게다가 나는 글 쓰는 것도 진짜 잘 못하거든.
음, 아, 어렵지.
어, 그래서 그런 글쓰기 수업도 되게 많고 이래서 정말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음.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
아직 적응하지 못했어.
일단 내 MBTI는 ISTJ이고, 우리 학과가 옷을 만들기 전에 패턴을 직접 먼저 그리거든?
음.
근데 패턴을 그릴 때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정해진 그 규격에 맞춰서 뭐 0.3cm 더 들어간다던가
음,
음.
0.5cm 더 나온다던가 이런 게 이렇게 딱딱 맞는
아,
음.
그런 게 있어가지고 J인 나로서는 그게 너무 재밌어.
음.
음.
그래서 패턴을 떠서 옷이랑 이렇게 조각조각 연결을 해야 되잖아.
그러겠다. 음.
그 사이즈도 이렇게 딱 맞으면 기분이 좋고.
아, 뭔가 쾌감이 느껴지겠다.
쾌감. 음.
우리 학과도 그림 그리는 수업에서 창의력을 요하는 수업이 되게 많거든.
음. 음.
그게 나도 S라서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진짜.
맞아.
어떤 거를 딱 주제를 주고 어떤 뭐 발성원을 보고 옷을 그려라 하는데 나는 거기에서 떠오르는 게 그냥 딱 단순하게 그 모양 자체나 그런
응,
음,
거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좀 창의적이게
응.
음,
해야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있잖아.
그치, 그치.
음,
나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
맞아.
아.
S는 너무 힘들어.
나는 먼저 MBTI가 INFP인데 우리는 한 과에 한 28명밖에 없거든.
응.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4년을 같은 과로 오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친구들이 편해.
그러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적응하는 것도 되게 빨랐고 또 아이들이 다 순한 성격밖에 없어서 더 나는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음,
이제 근데 수업 시연이나 아니면은 초등학교에 직접 가서 실습을 할 때 좀 쇼를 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어서 막 이제 수업 시연을 할 때는 우리 과 친구들을 초등학생으로 상상하고서 해야 하거든.
음, 아,
그래서 하다 보니까 막 여러분 하고 거기 앞에서 막 율동을 하고 하려면 처음에는 정말 많이 힘들었어.
음, 어,
음.
지금도 물론 부끄럽지만 그런 점에서 좀 잘 맞는 것 같아.
음,
우리는 졸업 요건이 졸업 작품으로 옷을 만들어서 패션쇼를 하거든.
오,
우리 학교는 6월쯤에 패션쇼를 하는데
음,
음,
4학년들이 졸업 작품 준비를 하면 이제 아래 있는 1, 2, 3학년들이 옷 입히는 거 도와드리거나 그런 거를 위해서 같이 패션쇼를 따라가.
음. 오, 재밌겠다.
아,
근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패션쇼를 못 하고 있다가 우리가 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원래 1,
응, 응,
아,
2학년만 하는데 3학년도 같이 와서 도와줘라 해서 나도 처음 가서 헬퍼라는 거를 해봤거든.
응, 응,
아,
패션쇼 뒤는 항상 되게 정신이 없다고 하잖아. 근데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
아,
모델 한 명이 옷 하나를 입는 게 아니라 여러 벌 입다 보니까 뒤에서 계속 갈아입고 우리는 그 입는 거
응,
아, 그러겠다.
도와드리고 핏 잡아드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궁금하다, 정말.
오, 진짜 궁금하다.
그치.
우리 학교 축제 기간에 이제 연예인들이 공연에 오잖아.
아,
근데 우리는 아이브가 한 번 왔었거든.
음,
근데 갑자기 우리 동아리 단톡방에서 아이브 직캠 찍자고.
아,
음.
그래가지고 과사에서 장비를 빌려서 일찍 가가지고 자리 잡고 진짜 1열에서 아이브 직캠을 딱 찍었거든.
어, 어,
그래서 우리 동아리 유튜브 채널에다가 업로드를 했는데 그게 조회수가 40만이 넘게 나온 거야.
어,
되게 잘 나왔다.
어, 그치, 그치.
대박이었네.
쇼츠는 또 514회.
어,
그 정도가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놀랬고 구독자도 지금 1,000명이 넘었어. 그래서 이제 수익 창출이 가능할 정도로 아무튼 채널이 성장을 하게 됐다.
어, 어.
그런 게 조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아.
이제 처음 실습을 내가 1학년으로 나갔었거든. 초등학교 1학년 반으로 갔었는데 첫 수업을 하고 목이 완전히 가버렸어. 애들이 내 말을 안 들어주고 집중시키느라 너무 목을 많이 쓰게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어, 응.
근데 이제 담임 선생님이 수업 다 끝나고 팁을 하나 주셨는데 선생님 목소리가 클수록 아이들이 집중을 안 하게 된대. 그래서 오히려 속삭이면서 말하면 아이들이 말을 들어준다는 거야.
아, 진짜 꿀팁이다.
그래서 다음 수업 때 바로 이제 아이들이 너무 갑자기 시끄러워져서 자, 선생님 이제 작게 거야 이렇게 하면서 했더니 실제로 사그라들어, 아이들의 열기가. <laughs> 그래서 오히려 효율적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또 하나 배웠던 것 같아.
음. 역시 그런 경험은 다르군.
맞아. 연륜에서 나오는 그런 바이브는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
맞아.
<laughs>
우리 과 이름이 패션 디자인 학과기도 하고 사람들이 옷 만드는 과로 많이 알고 있거든. 근데 우리가 옷 만드는 수업뿐만 아니라 실험, 뭐 원단 같은 거 이용해서 하는 실험이나 아니면 뭐 마케팅 수업도 있고 컴퓨터로 직접 패턴 따는 그런 수업도 되게 많고 해.
음, 음, 음,
그래서 옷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수업도 되게 많으니까 옷을 만든다는 거에만 너무 집중하고 오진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음.
근데 확실히 과제는 많아.
<laughs> 그걸
음.
과제 진짜 많아.
감당해라.
그거는 견뎌야 돼.
<laughs>
밤샘은 견뎌야 돼.
그치. 나는 일단 팀플, 발표, 글쓰기. 자신 있는 사람은 정말 잘 맞을 것 같은 학과야, 언론정보학과는.
음.
그리고 그거를 즐기는 동기들도 되게 많거든. 그런 발표 수업 되게 잘하는 친구들도 많아서 거기에 자신이 있다 하면은 정말 추천하는 학과고, 물론 나는 너무 힘들었지만, 아무튼 그거를 각오하고 왔으면 좋겠다.
우리 과는 이제 사회적으로 저출산 문제도 대두되고 하면서 교사 자체를 적게 뽑다 보니까 친구들이 되게 걱정이 많아, 취업에 대해서.
음,
근데 나는 어딜 가나 지금 취업난은 심각하고 경쟁률도 어딜 가나 높고 하니까 이왕 진짜 자기가 원해서 들어왔으면 그런 걱정할 시간에 열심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또 아이를 안 좋아하는데 여기를 들어와서 걱정인 친구들도 굉장히 많거든.
음, 음,
근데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게 나도 아이들을 그렇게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어.
음.
근데 이제 직접 실습을 나가고 수업을 해보니까 거기서 오는 쾌감이랑 뿌듯함은 정말 큰 것 같아.
음.
음,
하고 우리 반 아이들은 예뻐질 수밖에 없어.
음.
음.
너무 내 수업을 잘 들어주고 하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는 말고 그냥 편한 마음으로 와서 잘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안녕.
안녕!